안녕하세요. 귀티입니다. 오늘은 머리를 좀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붙어요. 머리가. 미용실 가서 좀 잘라야 되는데 갈 시간이, 제 몸이 너무 지금 시간이 갈 시간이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 거지 같은 머리 머리를 이렇게 말릴 때 반대로 말려요. 머릿결과 반대 방향. 얘가 여기 있으면 반대로, 얘도 반대로, 뒤에 있는 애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말려요. 반대로. 이런 데가 많이 죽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를 약간 이, 이렇게 생긴 빗으로 같이 사는 아이가 얘기하면 안 되지. 비듬. 이거를 이렇게 올렸다가 해요. 그냥 이렇게 살짝. 아! 머리를 너무 많이 뜯기지 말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차근차근해요. 밑에서부터. 저처럼 머리가 생머리고 이렇게 붙는 케이스만 이렇게 해서 쫙 올리고 풋가시를 넣는 거죠. 풋가시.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이렇게 하면 돼요. 이 드라이기는 선물 받은 거예요. 머리를 집에서 말리고 뭐 해본 적이 없어요. 별로 사실. 그냥 젖은 머리로 항상 다녔죠. 어디든지. 그 다음에 이것도 살짝. 어떤 분이 제 그 저기 제 저기 블로그, 아 블로그 아니라 제, 어, 유튜브에 노래 실력은 귀티는 아니지만 뭐라 했지? 열정과 집념은 귀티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던 분이 있는데 아침에 그거 듣고 너무 배꼽 빵, 빵, 빵 터졌어요. 머리가 다 말라진 것 같나요? 조금 더 풋가시를 넣어야 될 것 같죠?
지금 머리 상태가 썩 좋지 않아. 그냥 오늘은 이렇게 머리를 묶을 거예요. 드라이 말리는 법에 대해서 해봤어요. <laughs> 처음 하는, 처음 하는 머리 말리는 법? 음, 덥네요. 여기 항상 거꾸로 뿌리서, 뿌리서부터 이렇게 말리는 걸로. 그리고 앞에도, 앞에도 약간 이렇게 뒤로 싹 올려, 요런 식으로 딱 잡고. 이 머리 잘하면 참 예쁠 수 있는 머리인데. 그래서 다 이렇게 부시시하게 만든 다음에 또 드라이를 하는 거예요. 하. 그다음에 또 머리를 자주 안 감아요. 저는 진짜 머리를 자주 안 감아요. 목욕도 자주 진짜 안 해요. 화장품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머리가 어떻게, 야 이거 잘못 빗이 잘못됐다. 이거 어떡하냐. 아! <laughs> 이렇게 머리가 예뻐지나요? 갈수록? 갈수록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거울이, 저희 집에 거울이 뭐야? 어? 크게 말하라고? 어, 네. 마이크가 없어서 크게 말하라고 우리 학생이 있어요. 우리, 우리 집에 귀염둥이죠? 담롬 실장님이 일 년 전부터 엄마 유튜브 하라고 했는데 담롬 실장님 덕분에 지금 귀티 유튜브가 진행되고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짠! 머리 좀 자연스럽나요? 짠! 짠! 지금 이상한 게 화장을 안 해서 이상한 거야. 야, 유아! 담론 실장님! 그거 머리, 저기 눈썹 그리는 것 좀. 모든 생명은 눈썹이죠. 눈썹을 지금 안 그려서 쌩머리라서 너무 이상한 거야, 지금. 좀 그래도 아까보다 낫나, 머리가? 나 왜 이런 거 하는 거 왜 이렇게 싫지? 아, 그냥 머리 다 삭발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눈썹을, 역시 여자는 눈썹이 생명이에요. 음, 요만큼만 이렇게 그리면 좀 사람 달라 보이죠? 네. 네. 오늘은 귀티의 뷰티였어요. 너무 앵그리버드 같지 않냐? 안녕히 계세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